영화 아카데미 1기이고요. 영진위 1기 진흥위원이었습니다. 새삼스럽게 떠오르네요. 그때 진흥위원회 구성됐을 때 그때 저는 유길천 위원장을 모시고 이런 한국 영화정책 기타 이런 수많은 회의들을 했고요. 지금은 그분 동생이신 유인촌 장관이 <laughs> 문화부의 수장이시네요. 문화부가 잘못된 겁니다. 문화부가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거죠. 문화부가 똑바로 일을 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우리 지원의 실체, 지원을 직접적으로 해주는 곳, 이런 곳이 영화진흥위원회여서 그것보다 좀 정상화시키자 이렇게 뜻을 모은 것 같고요. 저는 영화 아카데미의 파행 때문에 나왔습니다. 한국영화아카데미. 올해 베를린 영화제에 조희문 위원장이 가셨습니다. 가셔서 한국의 밤 개최하셨죠. 언론에서 막 보도했죠. 베를린 영화제 왜 갔냐면 베를린 영화제에서 영화를 초청했기 때문에 갔겠죠. 한국 영화. 거기 반 이상이 한국영화 아카데미 출신 감독이거나 한국영화 아카데미 졸업작품이었습니다. 그리고 깜짝 놀란 게, 세계가 깜짝 놀란 게, 베를린 영화 집행위원장께서 깜짝 놀란 게, 아니 다른 영화제 집행위원장들이 놀랐겠죠. 왜 베를린 영화제는 어느 한 곳 학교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또 장편 영화를 초대했느냐 그렇게 물었답니다. 그런 학교입니다. 그런 학교 27년 됐습니다. 그거를 반미 영화 만든다고 <laughs> 좌파 감독이라고 감독들이 나오는 곳이라고 해서 뭉텅으로 기능을 축소시키고 원장을 안 뽑고 그렇게 운영할 수 있습니까? 아, 원장 뽑는다고 공고 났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아침에 전화 왔더라고요. 영진 직원 중에 한 분이 이제 만나보고 싶다. 비대위원장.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뭘 좀 더 하고 싶은데요. 선언문에 다 담겨 있으니까 선언문 읽는 것으로 하고 또 질문 있으면 그때 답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